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전기 가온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 전기 가온판은 온도 조절기를 온도 조절기를 그 사용하지 않았을 때, 센서를 사용하지 않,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내가 이게 좀 따뜻해 갖고 그, 그 여기 공기가 안 통하게 그 이렇게 딱 밀착시켜 가지고 이걸 넣어 놨었거든요. 근데 이게 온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합니다. 이 정도면 한 백 도 정도 넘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에 그 흑, 흑연이겠지 아마. 이게 이, 이 흑연으로 된 이 발열체가 끊어지게 되면 전기가 안 통해서 자동적으로 뭐 전기가 안 들어가는 건 안 들어가겠지만 그래도 약간은 위험합니다. 이게 이불 다 태워 먹었어요. 이불을, 이불이 다 눌었더라고. 그래서 이 전기 가온판은 그 센서와 온도 조절기가 꼭 필요한 겁니다. 이 온도 조절기 없이 사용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그 아니면은 온도 조절기가 없이 사용할 적에는 어, 이걸 노출시켜야 됩니다. 이게 가령 여기에 이불이 올라가 있거나 아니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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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보온재에다가 딱 넣어서 밀착시키게 되면 온도가 엄청 올라갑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들은 꼭 이것을 사용했을 적에 온도 조절기 없이 사용할 땐 아, 아무것도 밀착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노출시켜서 그 공기를 데우는 형식으로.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있이 사용할 적에는 어, 이런 데다 이렇게 딱 밀착시켜서 넣어서 사용해도 되는데, 그럴 적에는 그 센서가, 센서가 아, 요 온도 조절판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걸 이제 그 벌통한 소비장 안에다 이렇게 딱 넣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온도 센서가 이쯤에, 이쯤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어, 이 설정 온도에 이, 이쪽 공기가 데워지지 않으면 이게 계속 가열됩니다. 이게 계속 가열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만, 이런, 이런 데다 넣어서 사용했을 적에, 그리고 만약에 이게 그냥 공기 중에다 싹 걸어 놓고 사용했을 때, 노출시켜서 사용했을 적에는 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온도가 밖으로 계속 날아가기 때문에 이게 높아지지 않, 않으니까. 네, 아무튼 온도 조절기를 사용하지 않고 사용했을 때의 결과물입니다. 이상입니다.